십일화그때의 나를 용서하는 밤. 밤이 되면 가끔은 지나간 장면들이 불쑥 떠오릅니다. 다르게 말했더라면, 다르게 선택했더라면 지금은 조금 달라졌을지도 모를 그 순간들. 후회는 조용히 다가와 마음을 붙잡습니다. 하지만 오늘 밤에는 그 기억들을 조금 다르게 바라봐도 괜찮습니다. 그때의 나는 지금보다 아는 것도 적었고 버틸 힘도 그만큼이었습니다. 그 선택이 최선이었는지는 몰라도 그 순간에 나는 최선을 다하고 있었습니다. 그 사실 하나만으로도 그때의 나를 너무 몰아붙이지 않아도 됩니다. 후회는 잘못 살았다는 증거가 아니라 진심으로 살았다는 흔적일지도 모릅니다. 오늘 밤에는 그때의 나에게 조용히 말해봅니다. 그만하면 됐다. 이제는 놓아도 된다. 아무 말 안 해도 괜찮은 밤. 이 밤은 당신에게 스스로를 용서할 시간을 건네줍니다. 모든 기억을 다 정리하지 않아도 괜찮습니다. 오늘은 조금 가벼운 마음으로 이 밤을 건너도 충분합니다.